혼인신고를 하고 아내 혼인관계 증명서를 보게 됐는데 알고 보니 아내는 이번이 삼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더 추궁을 해보니 첫째와 둘째의 아빠도 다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의뢰인 모든 걸 다 묻고 가기로 했고요. 심지어는 그 첫째와 둘째 아들을 모두 입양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아내 행동이 왠지 심상치 않은 거예요. 밤마다 늦고 아이들을 방치하다시피 하고 집이 너무 더러워서 들어갈 수도 없는 지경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알고 보니 아내는 유흥에 빠져 있었는데요. 정말 이 남자 저 남자를 아무렇지도 않게 만나고 다니면서 생활비를 대부분 내가 부담하고 있지 않냐라는 이유로 당당했다고 합니다. 어, 아무래도 이상하다 생각한 의뢰인이요. 설마 하면서 이 셋째 자녀의 유전자 검사를 사적으로 진행해 보셨는데요. 충격적이게도 본인 자녀가 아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의뢰인이 이건 도무지 아니다 생각하시고 결국 이혼을 결심해 내방한 사안입니다. 하지만 정말 마음 쓰리게도 의뢰인은 본인의 자녀라고 믿었던 그 셋째 자녀와의 친자 관계만큼은 소멸시키기 싫다고 하셨습니다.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키워온 그 셋째의 아빠가 누군지 알고 싶지도 않고 본인이 평생 키우겠다며 결국 이혼도 하시고 셋째 자녀도 데리고 오신 사안이었습니다.